네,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혹시 제가 이거를 같이 이어서 못 붙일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인터넷이나 뭐 이렇게 편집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예 없기 때문에, 네, 같이 붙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만약에 안 되면은 지금 제가 뭐 했는지 좀 말씀드릴게요. 혹시 안 됐을 경우를 이용해서. 제가 지금 프라이머를 이용해서 지금 얼굴에다가 기초를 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쓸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가 오늘이 자연스러운 뭐라 해야 되지? 자연광을 표현해주는 제품인데요. 혹시 제가 기름기가 많은 유분이 있는 지성 피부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화장이 망칠까봐 프라이머 사용하고 나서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한 것은요, 눈썹을 했거든요. 눈썹은 펜슬을 이용해서 풍성하게 그렸고요. 네, 더 풍성해져라. <laughs> 풍성해지게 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제가 한 것은 네, 그 yellow corrector를 이용해서 이 눈 밑에다가 색깔을 밝게 넣어줘서 다크서클도 없애고 네, 얼굴 윤곽을 좀 더 잡아줬습니다. 지금까지 한 건 그거고요. 그리고 피부톤을 남미 스타일로 맞추기 위해서, 어머나, 그럼 남미 했다는 얘기 다시 해야 되나? 제발 붙일 수 있기를. 그 다음에 contouring stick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얼굴을 그을리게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으로 넘어갈 것은요, 바로 눈이거든요. 여기 눈 같은 경우는 오늘 사용할 제품이 로레알에서 나온 라팔렛입니다. 이 아이섀도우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색상이 다 있는데요. 제가 사용할 색상은 이런 것 중에서 오늘은 요 색이랑요, 그 다음에 요 색깔, 그 다음에 어두운 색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볼게요. 요 펄감이 약간 들어간 요 색을 이용해서요, 눈 전체 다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남미 눈 보면요, 그렇게 막 눈을 많이 튀게 하진 않아요. 보통 웜 톤이라고 하죠. 따뜻한 피부 색깔에 맞춰서 따뜻하게 눈 색깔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과하지 않고 눈이 막 튀거나 눈을 과하게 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해볼 룩은 그렇습니다. 눈 전체를 한번 깔아줬습니다. 뭐 티도 안 나죠? 네, 그거였습니다. 이렇게 눈을 했습니다. 눈 전체 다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할 색은요, 오늘은 한번 쿨 톤으로 가봅시다. 요 색 있죠? 끝에서 두 번째 색깔, 요 색으로 굉장히 어두운 매트한 색인데요. 이걸 이용해서 눈 이쪽 끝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어떻게 바르는지 보이시죠? 이렇게 부메랑 모양을 그리듯이 C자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 눈도 C자를 한번 그려볼게요. 중간에서 시작해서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중간에서 시작했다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이렇습니다. 눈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할 것은 바로 이 어두운 색인데요. 어두운 색을 이용해서 제 속눈썹 라인을 쭉 따라 그려주시고요. 끝에서 점을 찍듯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남미 분들이 하시는 화장이 cut crease라고 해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 서양인들이 많이 하는 그런 룩은 아니고요. 보통 스모키에 가까운 건데요. 그렇다고 해서 스모키처럼 막 진하거나 그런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그 위에 얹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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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게 그들의 눈 화장의 특징이거든요. 스모키와 비슷하지만 스모키만큼 과하지 않은 화장이에요. 조금 다르죠? 그게 뭐야 할 텐데 그게 <laughs> 남미입니다. 눈썹을 따라서 하고 나서요. 이 끝트리 가서 마무리를 연하게 해줬습니다. 이쪽 눈도 눈썹 라인을 해주신 다음에요. 끝에 가서 연하게 마무리 해주십니다. 자, 보이시나요, 눈? 좀 더 할게요. 이렇게 눈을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연하게. 자, 보이시나요? 오늘 햇빛이 너무 세게 가지고 제 얼굴이 다 이렇게 씻겨져 보이거든요. 하얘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안타깝네요. 저희 아기가 지금 화가 잔뜩 났습니다. 아기 안 봐서. 그 다음에 꼭 노란 색깔 끼가 있는 아이섀도우를 발라주세요. 이분들 얼굴엔 핑크는 없습니다. Megan, did you hurt yourself? No, no, don't cry. 눈 앞꼬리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눈썹 뼈. 메간이가 화가 잔뜩 났습니다, 지금 여러분. 네, 이렇게 해주시면요. 눈이 조금 윤곽이 확실히 살아났나요? 네, 그런 다음에요. 다시 할 것은요. 여기 조그만 브러쉬 갖다가 요 갈색 있죠? 이걸 가지고 눈꼬리 끝에만 한번 예쁘게 발라주세요. 티가 많이 안 나도 되거든요, 사실은요. 나만 아는 정도. 남은 몰라요.
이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실 것은요, pencil입니다. Megan, you alright? You okay? 응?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 Yay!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 잠시만요. 메간이를 뭘 줘야지 기분이 좋아질까? Some water. 메간이 데리고 올게요. 응? Do you sit down next to mommy? Yeah. Need some Cheerios. Yep, that's a good girl. 저희 아기는 이제 조용할 것입니다. 네, 뜻하지 않게 또 오늘도 게스트가 있네요. <laughs> 네, 이렇게 눈 지금까지 한 거 기억하시죠? 그 다음에 pencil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요, 짙은 liquid liner보다는 pencil을 이용한 다음에 smoky 하듯이 이렇게 번지는 효과를 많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할 때요, 저 눈 먼저 할 거거든요. 한번 잘 봐주세요. 눈을 뒤집어 깝니다. 그 다음에 눈 점막 부분 있죠? 거기다가 열심히 발라주세요. 네. 그 다음에 반대쪽 눈도 열심히 발라주세요. 최대한 눈이랑 가깝게, 네, 최대한 두껍지 않게 발랐습니다. Yes. 네, 눈 밑에 여기 이제 했고요. 눈 위에 할 건데요. 눈 위는 이미 아이섀도우를 굉장히 우리가 많이 발랐잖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막 신경 안 쓰셔도 실수를 하시더라도 티가 별로 안 납니다. 그래서 저는 눈을 뒤집어 까고서는 이 눈썹 사이에 비는 곳 있죠. 그분들이 워낙에 속눈썹도 많으시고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따라하기 위해서 눈썹 사이사이 빈 곳을 아이라이너로 채우도록 할 건데요. 지금 아래를 보고 거울을 밑에다 놓은 상태에서 눈을 뒤집어 까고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보일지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했거든요.
눈매가 좀 더 깊어졌나요? 눈썹 많은 사람 같아 보이나요? 그리고 나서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커버걸에서 나오는 건데요. 끝에 이렇게 스펀지 같은 게 있어요. 딱딱한 스펀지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문지르면은 번지는 효과가 나거든요. 보통 다른 펜슬 아이라이너 같은 경우는 손으로 쓱싹 해도 사실은 문질러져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 흡착력이 심하기 때문에 꼭 요걸 사용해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 제품을 좋아하는 게 번짐이 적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문질문질해서 자연스럽게 아이라이너가 아이섀도우랑 같이 연결될 수 있도록. 눈 괜찮나요? 눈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할 것은요, 마스카라를 안 가지고 왔네. 네, 마스카라 안 가져왔거든요. 마스카라 완전 가져와야 되는데. Hang on just one second. 마스카라 가져오겠습니다. 네. 저 없는 동안 메가니가 잘 있었나요? 자, 컬링하는 거랑요, 마스카라 사용할 건데요. 제가 사용할 제품은 커버걸에서 나오는 슈퍼 사이즈입니다. 네, 거울을 이용해서 잔뜩 집어 올려도록 하겠습니다.
Yeah.
뿌리 한번 찝고요. 중간 정도에서 한 번 더 컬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속눈썹이 이렇게 찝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C컷으로 예쁘게 찝어지도록 합니다.
What time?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이용해서 발라주시고요.
Yeah, that's all right.
원하시면은 가짜 속눈썹을 붙이셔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Thanks, bye.
속눈썹 마스카라 바르신 다음에 눈 밑에도 있죠? 발라주세요.
The other guy will be here now at about 1 o'clock, between 12 and 2.
Go!
You okay?
Yep.
Oh, you're doing your makeup.
Yes, I am.
What about Megan's makeup?
There you go.
Oh, I would like some lipstick, please. And blusher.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까지 다 했거든요. Are you having fun? 그 다음에 반대쪽 눈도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찝고요. 중간 부분에 한 번 더.
Well, I can go to work in my jandals today then, which is great.
아, yeah, because you're taking the car.
I missed that.
Yeah.
제가 오늘은 화장을 아침 일찍부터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지금 집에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9시 반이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한 8시 반 됐겠네요. 그래서 아침에 햇빛이 세서 오늘 화장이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보이긴 보이는데 진짜 색깔이 아니라 좀 더 씻겨진 색깔, 허해 보이는 색깔로 보이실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어, 마음에 들었어. 앞으로 이 화장 자주 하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저는. 순전히 저의 생각입니다. <laughs> 저의 생각. 근데 저는 정말 눈썹이 별로 없기 때문에요. 마스카라를 발라도 여러분들이 속눈썹 어딨지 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마스카라 끝났습니다. 마스카라 좀 시간이 많이 걸렸죠? 네, 이제 여기서 남은 것은 입술 뿐인데요. 입술은 제가 사용할 것이 맥스팩터에서 나온 lip liner인데요. 색상은 06번 Move Movement입니다. 이 제품은요, 색상 처음 샀었을 땐 별로인 것 같은데요. 사실 바르니까는 제 피부 톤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lip liner를 열심히 바른 다음에요. 그리고 제가 느낀 점은 이분들은 꼭 matte한 거 많이 바르시더라고요. 립스틱을요. 그래서 이거 바르고, 그분들 입술이 도톰하니까 좀 더 크게 바를게요. 그리고 입술 색깔은요, 제가 봤었을 때는 그분들 눈을 너무 예쁘게 잘했기 때문에 입술을 좀 약간 누드톤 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그분들 꼭 입술도 짙은 거 가더라고요. 영국 기억나시나요? 영국 화장은 눈이 진하기 때문에 입술은 최대한 죽이는데, 남미 같은 경우는 눈 빡, 입술 빡, 얼굴 빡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머리 빡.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사용할 제품은요, 로레알에서 나온 matte 립스틱인데요. 660번 Touch of Spice. 굉장히 matte하죠?
Are you talking if you're filming? I don't get it. I mean, why bother talking if you're filming? Or you're practicing? Or you're having like a dry ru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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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am actually filming and then I'm going to put it up online.
Edit.
No, I'm not editing. I can't edit.
So with my voice, you're going to put my...
Yes, you will be on. Yeah. So I'm almost done. Can you give me 30 seconds?
I don't know how to edit. Do you wanna give me 30 seconds so that I can say goodbye?
Are you recording?
Yes. <laughs> Okay. 자, 그러면요, 지금 입술까지 다 했거든요. 눈 보시면 눈도 굉장히 강렬하고요. 입술 또한 되게 강렬한데요. 좀 matte하죠. 그래서 제가 좀 얼굴 색깔이 너무 씻겨 보이지 않았으면 참 좋겠는데, 네. 그래서 오늘 남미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머리는 최대한 사자머리, 컬이 많고요. 그리고 좀 약간 웨이브도 들어갔고요. 하지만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눈 같은 경우는 짙으면서 smoky 아닌 smoky, 연한 smoky라고 정도 할까요? 그리고 입술 같은 경우는 여전히 짙음. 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떤 도시로 돌아올지, 어떤 나라로 올지 지켜봐주세요. 안녕.